단련시키시는 하나님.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 발이 착고에 상하며 그 몸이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 말씀이 저를 단련하였도다. 시편 105편 17절로 19절 말씀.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잠언서 17장 3절 말씀. 하나님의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많은 단련이 있음을 깨닫게 합니다. 여기 단련의 히브리어는 차라프라고 합니다. 불순물을 제거하다, 찌꺼기를 걸러내다의 의미입니다. 아주 뜨거운 불에 의해서 찌꺼기를 제거해서 순수한 모습으로 만드는 것을 뜻합니다. 정금을 만들 때 단련, 차라프의 과정을 반드시 거치게 됩니다. 단련의 과정을 통해서 불순물이 제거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그 존재에 바라는 목적에 더 가까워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도 단련의 과정을 지나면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됩니다. 단련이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명이 되어서 내 안에 자아가 부딪혀서 부서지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깊은 생각과 뜻, 목적을 살펴보면서 오직 그 말씀만이 살아서 역사하시도록 자아가 연단되는 것을 뜻합니다. 사람의 힘으로 결코 다듬어질 수 없는 자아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루어 나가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만들어 나가시는 것이 연단입니다. 단련의 과정을 지나면서 나도 몰랐던 내 모습을 보면서 놀랄 때가 많을 것입니다. 실망스러울 때가 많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죄로 인해서 무너졌던 내 모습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안 되기에 하나님의 사람은 누구나 이러한 연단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귀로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보게 되는 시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성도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갈등을 겪는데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계속 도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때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믿음의 발걸음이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단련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친자녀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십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죄인들이 쉽고 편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자녀들을 정금같이 쓰시려고 훈련, 단련시키시는 줄을 믿습니다. 말씀이 응할 때까지 단련시키시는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닫게 하셔서 감사함으로 단련을 잘 받아 정금같이 귀하게 쓰임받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